여러분들, 아니 오늘 발렌타인 이벤트 하는데, 아하, 우리들의 발렌타인 전쟁. 아, 오케이. 클리어 보수 부활, 2대2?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아니, 저 때는 더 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왜 3스테이지죠? 나의 추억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예, 저희 추억이 날아갔습니다. 그렇게 길었던 발렌타인 스테이지는 저희 추억으로 남게 되었네요. 하하. 아, 강무. 에이, 여기서 강무 낼 돈이 어디 있습니까? 잘 가시고. 어? 하지만 원콤 났죠? 아무것도 못하죠? 나이스! 9000. 오, 좀 센데요? <laughs> 와, 좀 많이 세요. 약간 큐를 좀 유리고양이처럼 써보려고 해요. 약간 근데 딜은 세진 폭딜러 유리고양이. 얘도 어차피 공속 겁내 길어갖고 그냥 4분의 1은 유리고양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거의 유전자가. 5100 흑포노. 라인 밀 땐 얘가 짱이죠. 연장 사거리 엄청 넓어갖고 파격률 좋습니다.
때리고. 와, 잠만! 오케이! 아, 이러면 곤란해. 나이스. 곤란할 뻔이요. 타이밍들이 딱딱 맞아떨어져서 그래도 선방하고 있고, 오케이. 결국엔 잡혔죠? 이지. 7700. 맨 위에 XP네요, 뭐. 아니, 그냥 안 나오는 걸로 간주할게요. 아니, 이 정도 되면은 나올 때가 됐는데 좀 비정상적이죠, 이 정도면. 제가 초콜릿 때문에 쿠 계속 들고 다녔는데, 아, 그럴 줄 알았으면 칼리파를 차라리 들고 왔지. 속아갖고 쿠를, 뭐야, 검은 게 많이 나오네요. 초콜릿. 초키님이 좋아하는 초콜릿, 초콜릿. 오, 천사. 엄지동자가 천사 대항이기도 하거든요, 사실. 나이스 타이밍. 아, 안 돼. 아, 흑포노야, 제발, 제발. 아, 결국 한 대 맞았지만, 나이스 타이밍. 흑포노 그냥 아주 제대로 캐리하죠? 와, 역시 흑슬리를 위협하는 1인자. 근데 의견으로는 흑슬리가 그래도 더 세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커뮤니티에 투표 올렸더니 다들 흑슬리라고 하시네요. 제가 봤을 때는 3명이 흑슬리, 2명이 흑포노 투표한 것 같은데 맞을 거예요, 아마도. 하지만 파이어님은 그래도 흑슬리라고 하시네요.
오케이. 와, 이것이 바로 흑블루아이즈. 오케이. 5500. 레티. 아니, 근데 좀 유닛들이 좀 많이, 아니, 근데 유닛들이 좀 더티해요. 아니, 보시면은 근데 아니, 보십시오. 이 더티함. 멜슈가 나오지 않습니까? 딜이 나오지 않습니까? 와, 레빗이 나오지 않습니까? 와, 더티함. 진짜 더티함으로는 이 시리즈가 최강인 것 같아요. 역시 더티 플레이. 아, 그리고 뭐 언제 메르크도 할 것 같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메르크가 제일 재밌죠. 뭐 콜라보 적들이 뭐 마녀 사도 이런 거여가지고 뭐 속성 적용 안 돼갖고 혈압 오르게 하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때 메르크가 적당해요. 후배에게 받은 진심 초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았습니다. 여기서 또 강무만한 게 없죠. 그냥 뭐 이렇게 하면은 다 깰 거예요. 그냥 성부터 부수고 봅시다. 여기서 질러, 에? 나이스 성부. 예전부터 계속 지켜봤어요. 예, 여러분들 스토커 신고는 112요. 걔 속성이 뭐죠? 에라 모르겠다. 동자야 빨리 성부. 나이스. 아니, 태블릿 계정으로 하면은, 아, 무. 아니, 얘도 무네요.
답장 기다릴게요. 일십 해줘야죠. 과연 마지막도 허무할 것인지. 근데 태블릿 계정에서는 허무하겠죠, 당연히. 어마. 야, 이 양심도 없는. 와, 노양심 진짜. 와, 인성 봐라. 저 인성 보소? 안다요. 그냥 강무로 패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그렇지. 아, 강무야, 오케이. 지는 줄요? 양코 티켓. 2, 3, 4성 그런 건 없었고. 강습 의리의 초코군단. 아, 근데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한 개만 하고 끝낼게요. 그냥 뭐 속공으로 가보죠. 의술의 덱을. 3만? 또 치면 뭐 나오겠죠? 보나마나 뻔하죠. 오! 이렇게나 약하단 말인가. 하이. 죽음. <laughs> 이지. 너무나 쉬운 것. 제가 보기에는 보수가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 세 개의 스테이지들을 전부 체험해봤습니다. 참. 예, 체험해봤죠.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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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녀에게 받은 진심 좋고, 후배에겐데요. 이 더 나온다. 여기서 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얘 이벤트는 또 못 참죠? 아, 없다. 얘 정도는 갈아도 돼요. MP는 워낙 귀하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 레벨이 낮네요. 어쩐지 오래 걸리더라. 오!